안철수 교수의 현재 고민은 침체된 한국 벤처업계를 부활시키는 것입니다.
지금 새로운 창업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. 그게 미국에만 있는 일이 아니라 지금 중국, 인도 그 창업 열기들이 엄청나거든요.
음,
근데 그러면 우리나라는 지난 삼 년간 뭘 했나? 거의 없어요. 전 세계적인 그런 커다란 흐름에서 떨어져서 갈라파고스 섬처럼 잠잠하게 고요하게 이렇게만 있는 거예요.
음,
어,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우리나라가 지금 그 지난 삼십 년간 대기업 그룹이 아니라 독립적으로 창업한 기업 중에서 매출이 일조 원 이상 되는 기업이 두 개밖에 없어요.
음,
웅진과 엔에이치엔. 근데 또 이 두 기업의 공통점이 뭐냐면 비투씨 기업, 즉 소비자에게 직접 물건을 파는 기업이에요.
음,
그런 기업만 그나마 두 개나 살아남고요. 대기업에 납품하는 기업 중에 살아남은 데가 없어요. 굉장히 이상한 구조거든요.
음,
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중소기업이 굉장히 많고, 그 다음에 훨씬 더 적지만 좀 더 큰 중견기업들이 존재하고, 그 다음에 또 이런 대기업들이 존재하는 피라미드 구조가 뭐 자연적으로도 그렇고 뭐 기업 세계에서도 당연한 생태 구조이고 전 세계적으로 그런데요.
음, 음,
우리나라만 유일하게 중견기업이 거의 씨가 말랐어요. 그러니까 이런 이상한 구조가 왜 생겼느냐? 뭐 결국은 굉장히 심하게 말을 하자면, 어, 정부에서 대기업이 발전하는 게 국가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된다는 그런 생각하에서 그 무법천지를 방조한 거죠. 그래서 마구 약탈 행위들이 일어났는데도 그냥 그대로 놔둔 거죠. 지금 여러 가지 사회 갈등들, 그런 저기 빈부 격차라든지 그 저기 청년 실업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의 핵심은 음. 결국은 어 사람들이 새롭게 도전해서 창업을 할 수 있게 하고 일단 창업된 회사들이 성공 확률을 높이게 하는 그것만 해결되면 저는 우리나라의 모든 문제들이 전부 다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음, 음.
근데 왜 거기를 안 보고 있는지 저는 도통 이유를 알 수가 없더라고요.